많은 분들이 사실 오해하고 계신 부분인데, 이 세 가지 사유가 발생을 하면 바로 분양계약을 해제할 수 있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신다는 거예요. 어, 근데 답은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. 분양계약서에다가 이런 세 가지 사유가 발생했을 때 해제할 수 있다는 조항을 넣으라는 거지, 법 자체에서 이 세 가지 사유가 발생했을 때 분양계약을 해제할 수 있다라고 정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. 안녕하세요, 김철환 변호사입니다. 최근에 건축물의 분양에 관한 법률, 줄여서 건분법이라고 하는데요. 이 건분법의 분양계약 해제 관련해서 대법원 판례가 나왔습니다. 그래서 이 대법원 판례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리고요. 이 대법원 판례를 중심으로 건분법에 따른 이제 분양계약 해제에 관해서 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건분법이라는 건 분양 과정에서 어떤 투명성 확보하고 수분양자들의 권리를 보호하기 위해서 만들어져 있는 법률인데요. 건분법에서는 이제 분양계약서에서 일정한 경우에 이제 해제할 수 있도록 어떤 사유들을 정해놓도록 이제 규정을 하고 있어요. 이제 건분법 시행령 제구 조에 정하고 있는데, 다음과 같은 경우에는 수분양자가 계약을 해제할 수 있다는 내용을 분양계약서에 넣어야 한다 라고 하고요. 그 세 가지 사유가 뭐냐면, 첫 번째는 시정명령, 두 번째는 이제 벌금 이상의 형이 확정된 경우, 세 번째는 과태료 부과 처분입니다. 이제 시정명령 같은 경우는 이제 분양사업자가 분양 광고를 잘못해서 이제 관할 행정기관으로부터 시정명령을 받은 걸 말하고요. 벌금 이상의 형의 확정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분양사업자가 건분법 위반으로 이제 벌금 이상의 형이 선고되어서 이제 확정된 경우를 말하고, 두 번째로 과태료 부과 처분 같은 경우는 이제 분양사업자가 건분법 위반으로 행정기관으로부터 과태료 부과 처분을 받은 경우를 말합니다. 근데 유의하실 점이 하나 있어요. 많은 분들이 사실 오해하고 계신 부분인데, 이 세 가지 사유가 발생을 하면 바로 분양계약을 해제할 수 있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신다는 거예요. 어, 근데 답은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. 그 이유는 법을 보면 아실 수가 있는데요. 건분법 제육 조 제사 항을 보면 분양사업자는 분양계약서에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사항들을 포함시켜야 한다고 돼 있고요. 건분법 시행령 제구 조를 보면 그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사항이란 다음 각 호의 사항을 말한다고 해서 십일 호에서 분양사업자가 분양대상 건축물 관련하여 위 세 가지 사유가 있는 경우 분양받은 자가 분양계약을 해제할 수 있다는 사항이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분양계약서에다가 이런 세 가지 사유가 발생했을 때 해제할 수 있다는 조항을 넣으라는 거지, 법 자체에서 바로 이 세 가지 사유가 발생했을 때 분양계약을 해제할 수 있다라고 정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. 최근에 대법원 판례도 같은 맥락인데요. 그 사건에서도 이제 그 분양사업자가 이제 건분법 위반으로 약식명령이 확정이 됐고요. 분양계약서에 어 이런 내용이 포함이 돼 있었어요. 벌금 이상의 형이 확정된 경우에는 분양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라는 내용이 분양계약서에 있었고, 그 분양계약서 조항에 근거해서 이제 수분양자들이 분양계약 해제, 약정 해제를 주장한 사안입니다. 그래서 법원에서도 그러한 약정 해제를 인정을 해준 거고요.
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그 수분양자 입장에서 분양사업자한테 그런 세 가지 사유, 시정명령이나 건분법 위반에 따른 뭐 벌금형 이상의 형 선고 혹은 과태료 부과 처분 이런 사유가 발생을 했다면 그 자체로 바로 이제 해제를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먼저 분양계약서를 살펴보셔야 됩니다. 분양계약서에 그런 규정이 있는지를 먼저 보셔야 돼요. 그리고 또 하나 실무적으로 유의할 점이라고 할까요? 말씀을 드리면 어, 간혹 시정명령이나 아니면 뭐 벌금형에 해당할 만한 사유, 뭐 과태료 부과 처분에 해당할 만한 사유가 발생했다고 해서 바로 그 분양계약 해제하는 뭐 소송을 청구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이제 분양계약서에 그런 조항이 존재한다는 전제하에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중요한 거는 시정명령 혹은 벌금형 이상의 형 혹은 과태료 부과 처분이 실제로 이루어져야 돼요. 그러니까 그 사유가 발생을 해서 민사재판에서 그 민사재판의 판사님이 그 시정명령을 내리고 뭐 형사처벌 벌금형 이상의 형을 선고하고 과태료 부과 처분을 하는 게 아니라 행정기관이나 전 형사법원에서 이제 결정을 내려주면 그걸 근거로 분양계약 해제를 주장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. 가령 이제 뭐 분양사업자가 분양 광고를 뭐 분양 신고한 내용과 달리했다, 뭐 이런 경우에는 행정기관에 뭐 민원을 제기하든지 해서 이제 시정명령 조치를 받도록 해야겠죠. 그러면 시정명령이 내려오면 시정명령과 분양계약서에 근거해서 분양계약의 해제를 주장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. 지금까지 건분법 관련한 이제 최신 판례 하나 소개해드렸고요. 저희 법무법인 여의에서는 앞으로도 어, 부동산이든 분양 관련이든 이제 최신 판례들, 어, 법령들을 지속적으로 업데이트하고 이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